오늘 부산의 하늘은 깨끗하게 맑고 물결은 잔잔한 것 같습니다. 멀리 있어서 오늘 일출 장면이 다르죠. 오늘은 산 위에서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태양을 보고 있습니다. 이곳 기온은 영하 5도로 조금 쌀쌀하긴 합니다만은 바람이 없어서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. 이곳이 해운대 CC에서 바라보는 일출인데 정말 장관이지요. 광안리 해변에서 보는 것하고는 또 조금 다른 기분이 있습니다. 이렇게 같이 운동할 친구가 있고, 운동할 건강이 있고, 또 가족이 뒷바라지를 해줘서 운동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이 운동을 즐기는 사람은 오복을 타고 났다고 생각하는데, 내가 그 오복을 타고 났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? 체력이 있어야 되고, 친구가 있어야 되고, 시간이 있어야 되고, 또 가족이 편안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그 비용 부담 능력이 있어야 되고, 이 오복을 타고 나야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하는데, 내가 80 넘어서 이 친구들하고 이렇게 운동할 수 있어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